감사합니다.
언니 뭐 따뜻하게 커피 줘?
아니야.
없어도 돼? 너는 코코아 줘?
아, 저 괜찮아요.
아무것도 없어도 돼?
코코아 감사합니다.
나도 감사합니다.
아, 먹겠다는 얘기야?
네.
커피.
하다가 그냥 겸사겸사 원래 입찰을 하려고 했던 그 지역으로 우회를 하게 됐는데.
혼자 이러고 지금 소리를. 아, 야, 엊그제 나 유튜브 나갔었잖아. 하여튼 내가 찍으려고 그래서 찍은 건 아니었는데 어쨌든 나갔잖아. 그 다음날 아침부터 진짜 전화가 왔다?
음.
전화벨이 울릴 때 설마 했거든? 근데 진짜 전화가 오고 혹시 전화 이거 어떻게 아시고 전화 거셨냐고 했더니 유튜브 봤다고 그러는 거야.
유튜브 봤다고 그러고 왔어? <laughs> 아, 그래?
진짜로. 아침부터 시작해가지고 내 그 전에 안 받을래다가 오픈하는 시간 딱 돼서 전화 오더라니까.
어, 어,
안 받을래다가 받았는데 진짜 그랬고 그 이후로 그날 내내 10통화 넘게 왔어. 장난 아니던데? 사람들 유튜브 유튜브 하더니 진짜 장난. 그 중에 한 명은 투자 얘기 상담해가지고 마침 그때 펀딩 16호 올라와 있어.
어. 음.
그래가지고 그거 회원가입하게 하고 그 물건 한번 저기 들어오고 투자하고 진짜 그랬다니까.
아니, 그러니까 우리도 유튜브 하자 했었잖아요.
예?
유튜브.
뭐?
유튜브 우리도 해야죠.
누가 한다고 <laughs> 뭔 소리야.
야, 이제 우리도 한번 유튜브 한번 시작해 보자고. 뭐,
그래서 정말로 유튜브 하려고?
Thank you.
예, 해야죠.
누가 할 건데?
저랑 로이.
네가 한다는 거야? 일 많아지는 거 아니야.
아, 해봐요 그냥.
야, 엄두도 안 나고 도대체.
유튜브 형이랑 나랑. 엄마는 뭐 도와달라 할 때 가끔 도와주시면 되고. 아니 엄마, 내가 해보자겠다는데 왜 반대를 하는 거예요?
아, 야, 난 모르겠다. 아이고, 엄두가 안 난다.
아, 그냥 해봐요 그냥.
헐.